삼억씩 턱턱 올라가도 버틴다. 고위공직자도 반포동 아파트 가지고 있으니까 저라면 이건 최근에 나오는 반포동과 관련된 부동산 기사인데요. 선생님은 어떤 생각 드세요? 저는 솔직히 이해는 갑니다. 왜냐면 반포동이 살기 좋은 동네는 맞고 현 상황에서 반포동을 팔더라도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살만한 물건도 많이 안 나오고 거래가 되면 가격이 높게 나오는 건 당연하다고 보거든요. 이걸 거품이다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다 나라 망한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인기 있는 동네 부동산의 전형적인 추세다 말씀드리는데 안타깝게도 저의 의견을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규제가 나왔음에도 서초구의 집값은 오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케이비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서초구 매매지수는 전주 대비 영 점 삼삼일 퍼센트 상승한 것을 보실 수 있고 서초구 전세지수는 영 점 영구사 퍼센트 상승한 걸 확인하실 텐데 지금 여전히 서초구의 집값은 오르고 있습니다. 네? 규제 전에 가계약금 보낸 것 때문에 나오는 거라고요? 이제 떨어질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그래야만 합니다. 저도 사실 반포동은 규제 때문에 거래가 주춤하고 사람들이 패닉 바잉이 아니라 관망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게 길게 갈 분위기는 아닙니다. 특히 반포동의 경우는 관망하는 시기가 더 짧아질 거라고 보는데요. 왜냐면 반포동 안에 이 단지 흐름을 보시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입주한 반포동 인기단지인 래미안원베일리 매매거래를 보시면 시월 십사일에 전용 팔십사, 사 층 물건이 육십오억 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직전 거래는 칠월 거래였는데 칠월 칠일에 삼 층 물건이 육십억에 거래가 되었고 유월 이십칠일에는 십칠 층 물건이 육십육억에 도장을 찍었고 같은 날 백이십이 동 십이 층 물건은 신고가 칠십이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앞에서 보신 서초구의 전체 데이터처럼 오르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엄청난 상승을 보이진 않았고 언뜻 보면 떨어진 것 같다고 보여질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올랐다고 보여집니다. 평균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이제 대출 규제 더 들어가서 반포동도 가격 떨어질 거라고요? 죄송하지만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대출 안 돼도 여기 살만한 분들은 어디서든 끌어올 텐데요. 오를 것 같은 신호가 보여지면 살 분들은 다시 여길 노릴 겁니다. 그래도 전세가 나을 것 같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시월 이십칠일에 삼십일 층 물건이 구억 사천 정도의 거래가 되었고 시월 이십이일에는 오 층 물건이 이십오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단지는 다른 곳과는 다르게 전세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당연한 게요. 이 년 전 입주할 때 싸게 거래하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번 텀은 양호할 겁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 년 후가 될 건데요. 그때는 아마 삼십억은 넘지 않을까 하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면 동일한 평형 물건이 네이버 부동산의 최신 순으로도 보면 여전히 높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백십오 동 이십사 층 물건이 육십이억에 백일 동 삼십삼 층 물건은 칠십오억에, 최고가로는 시월 십일에 백이십일 동 물건이 팔십오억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사실 최근에 등록된 물건들의 호가는 규제 발표를 기점으로 반전이 되어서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워낙 호가가 거래가 보다 높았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는 않는데요. 네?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요? 십억은 떨어져야 한다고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사실 반포동의 경우 규제가 엄청 강해진 건 아닙니다. 원래 토허제 구역이었고요. 원래 이 정도 금액은 대출을 풀로 받아서 사시는 분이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정되는 정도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런 이유로 지금 바로 움직이시지 마시고 저희는 반포동을 잡으실 분은 길게는 한 달까지는 지켜보시고 잡으실 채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앞에서 반포동 관련된 부동산 움직임에 대해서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떤 분은 이 데이터를 보면서 어? 매매가 너무 비싸네? 그냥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그래도 오래오래 살 곳이니까 그냥 매수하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사실 월세를 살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언제가 되었든 한 번은 또 흔들릴 텐데 그때 반토막이 나면 입지 좋은 신축으로 잡으면 되니까 말인데, 그럼에도 저희는 반포동 안에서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라면 너무 깊게 고민하지 마시고 가격 조정이 되는 물건이 있다면 그냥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반포동은 아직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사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만 부동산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유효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보는데요. 물론 반포동 단지들은 이제 가성비를 찾아서 저렴하냐 논하는 수준은 넘어간 건 맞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정부에서는 또 무언가 규제를 할 텐데요. 이젠 규제가 나와도 반포동 부동산 시장은 무덤덤할 것 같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그 영향도가 점점 줄어들 것으로 보는데, 그래도 너무 무리해서 반포동 안에 단지 선택하지 마시길 권해드립니다. 혹시 여유가 되시면 반포동 한강뷰나 재건축보다는 신축 단지 위주로 접근하셔서 실거주를 하시면서 차익을 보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반포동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을 포함해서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업무지구와 접근성도 좋은 반포동 아파트 괜찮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삼억씩 턱턱 올라가도 버틴다. 고위공직자도 반포동 아파트 가지고 있으니까 저라면 이건 최근에 나오는 반포동과 관련된 부동산 기사인데요. 선생님은 어떤 생각 드세요? 저는 솔직히 이해는 갑니다. 왜냐면 반포동이 살기 좋은 동네는 맞고 현 상황에서 반포동을 팔더라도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살만한 물건도 많이 안 나오고 거래가 되면 가격이 높게 나오는 건 당연하다고 보거든요. 이걸 거품이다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다 나라 망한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인기 있는 동네 부동산의 전형적인 추세다 말씀드리는데 안타깝게도 저의 의견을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규제가 나왔음에도 서초구의 집값은 오르고 있기 때문인데요. 케이비 매매지수를 찾아보시면 서초구 매매지수는 전주 대비 영 점 삼삼일 퍼센트 상승한 것을 보실 수 있고 서초구 전세지수는 영 점 영구사 퍼센트 상승한 걸 확인하실 텐데 지금 여전히 서초구의 집값은 오르고 있습니다. 네, 규제 전에 가계약금 보낸 것 때문에 나오는 거라고요? 이제 떨어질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아니, 그래야만 합니다. 저도 사실 반포동은 규제 때문에 거래가 주춤하고 사람들이 패닉 바잉이 아니라 관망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게 길게 갈 분위기는 아닙니다. 특히 반포동의 경우는 관망하는 시기가 더 짧아질 거라고 보는데요. 왜냐면 반포동 안에 이 단지 흐름을 보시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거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입주한 반포동 인기 단지인 래미안원베일리 매매 거래를 보시면 시월 십사일에 전용 팔십사, 사 층 물건이 육십오억 천만 원에 계약이 되었습니다. 직전 거래는 칠월 거래였는데 칠월 칠일에 삼 층 물건이 육십억에 거래가 되었고 유월 이십칠일에는 십칠 층 물건이 육십육억에 도장을 찍었고 같은 날 백이십이 동 십이 층 물건은 신고가 칠십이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단지 가격 어떻게 보시나요? 앞에서 보신 서초구의 전체 데이터처럼 오르는 것으로 보이시나요? 솔직히 엄청난 상승을 보이진 않았고 언뜻 보면 떨어진 것 같다고 보여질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올랐다고 보여집니다. 평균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네, 이제 대출 규제 더 들어가서 반포동도 가격 떨어질 거라고요? 죄송하지만 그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대출 안 돼도 여기 살만한 분들은 어디서든 끌어올 텐데요. 오를 것 같은 신호가 보여지면 살 분들은 다시 여길 노릴 겁니다. 그래도 전세가 나을 것 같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이 단지 전세가도 살펴보면 시월 이십칠일에 삼십일 층 물건이 구억 사천 정도의 거래가 되었고 시월 이십이일에는 오 층 물건이 이십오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 단지는 다른 곳과는 다르게 전세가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당연한 게요. 이 년 전 입주할 때 싸게 거래하신 분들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번 텀은 양호할 겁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이 년 후가 될 건데요. 그때는 아마 삼십억은 넘지 않을까 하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고로 매매 호가를 살펴보면 동일한 평형 물건이 네이버 부동산의 최신 순으로도 보면 여전히 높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백십오 동 이십사 층 물건이 육십이억에, 백일 동 삼십삼 층 물건은 칠십오억에, 최고가로는 시월 십일에 백이십일 동 물건이 팔십오억에 등록이 되었습니다. 사실 최근에 등록된 물건들의 호가는 규제 발표를 기점으로 반전이 되어서 떨어지고 있긴 하지만 워낙 호가가 거래가 보다 높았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는 않는데요. 네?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요? 십억은 떨어져야 한다고요? 네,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조금 다른 입장인데요. 사실 반포동의 경우 규제가 엄청 강해진 건 아닙니다. 원래 토허제 구역이었고요. 원래 이 정도 금액은 대출을 풀로 받아서 사시는 분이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정되는 정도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런 이유로 지금 바로 움직이시지 마시고 저희는 반포동을 잡으실 분은 길게는 한 달까지는 지켜보시고 잡으실 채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서울 서초구 반포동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